자.
자, 팔 번 보세요. 삼의 제곱을 뭐라 그랬어? A, 그죠? 그 다음 오의 제곱을 B. 그때 사십오의 네 제곱을 에이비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요게 학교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항상 이 뭐야, 거듭제곱 밑이 중요하잖아.
네.
삼의 거듭제곱 고친 게 A고 오의 거듭제곱 고친 게 B라면 얘를 에이비로 고치려면은 삼의 제곱이 나오면 그거 대신에 A를 쓰고 오의 제곱 대신에 뭘 쓰라? B를 쓰세요, 이 말이지.
네.
네.
그러면 삼하고 밑이 오인 놈을 고쳐야 돼. 그럼 사십오는 소인수분해 합시다. 사십오는 얼마야? 오하고 구지. 맞아 맞아. 그러나 또 삼의 제곱이잖아. 맞아 맞아. 요렇게 소인수분해를 해서 집어 넣으면 끝입니다.
음.
그래서 맞추면 돼요. 그러면 가로하고 사십오가 오 곱하기 얼마? 삼의 제곱에 얼마야? 네 제곱이지. 맞아. 곱한 놈의 네 제곱, 얘도 네 제곱. 그럼 오의 몇 제곱? 네 제곱 곱하기 삼의 뭐야? 이, 사, 팔 제곱 했다 치자 이렇게. 근데 우리는 뭐를 만들어야 돼 이제는 이제? 뭐 만들어야 돼?
네.
삼의 제곱하고 오의 제곱을 넣으면 만들어야 될 거야. 그럼 오의 네 제곱은 뭐야? 오의 제곱의 전체의 제곱. 맞아 안 맞아?
네.
이해가 되나?
네.
그 다음에 삼의 팔 제곱은 삼의 제곱의 몇 제곱이야? 이, 사, 팔이니까 얘 삼의 제곱의 네 제곱이지 이렇게. 그래서 얘가 B니까 얼마야? B의 제곱 곱하기 얘는 A의 네 제곱. 그래서 A를 앞에 쓰면은 A의 네 제곱, B의 제곱이 답이다. 이해가 됩니까?
네.
그러니까 항상 거듭제곱 뭐야? 밑을 잘 보라 이 말이야. 오케이? 자, 자, 자릿수 문제 기억납니까? 한 번 더 할게. 어제 시험에 나왔습니다. 자릿수 구하는 거. 자, 우리는 어, 중학생들은 자릿수 구하라 그러면은 뭘 하라? 이 수를 어떻게 고쳐야 돼?
자연.
십오의 네 제곱. 약간 어렵게 냈네. 아니다, 약간 안 어렵다. 이의 제곱은 n 자릿수다. n 갖고 와라. 자, 자릿수 문제는 뭐야? 이 수를 어떤 자연수 곱하기 얼마? 십의 거듭제곱으로 고치면은 우리는 자릿수를 쉽게 알 수가 있어 없어?
일자요.
이걸 모르면 못 풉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삼백일 곱하기 십의 육 제곱이야. 몇 자릿수야? 이 말은 삼백일 뒤에 동그라미가 몇 개 있어?
여섯.
예, 여섯 개, 동그라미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자릿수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네.
네.
이것만 알면 쉬운 문제야. 그런데 십은 또 소인수가 뭐야? 이하고 오잖아. 십의 거듭제곱은 이하고 오의 거듭제곱이 똑같은 만큼 생기잖아. 맞아?
네.
그래서 얘를, 얘는 이니까 상관없고 이 십오를 뭐야? 소인수 분해해야지. 십오는 뭡니까? 삼 곱하기 오잖아. 맞아. 그래서 대입하면은 이 숫자는 삼 곱하기 오의 네 제곱, 조금 더 찼네. 곱하기 뭐야? 이의 오 제곱. 맞아요. 그러면은 얘는 삼도 네 제곱 곱하기 오도 네 제곱 곱하기 이는 오 제곱. 됐죠?
네.
그런데 요 이하고 오를 딱 보니까 지수를 보니까 안 똑같지?
네.
얘는 몇 제곱이야?
사제곱.
얘는 안 똑같게 줍니다, 시험 문제.
오제.
그럼 어떻게 하자? 작은 만큼 뭐야? 맞춰야 되겠죠.
네.
그죠? 작은 만큼 맞춰야 됩니다. 네 번 똑같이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합니까? 삼의 네 제곱 계산해야 됩니다. 외웠지? 얼마야? 얘는 필요 없으니까.
팔.
팔십일 곱하기 오의 네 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 하고 추가로 뭐 있나? 곱하기 이지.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얘는 필요 없이 계산해야 됩니다. 자연수. 팔십일 곱하기 이 하면 일은 이, 이, 팔, 백육십이 곱하기 얘가 뭐야? 이도 네 번, 오도 네 번. 이게 십의 네 제곱 아니야. 맞아, 맞아. 그래서 백육십이에 동그라미 몇 개 있어?
네 개.
네 개. 그러니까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자릿수다. 그래서 이 수는 일곱 자리 자연수다. 이해가 됩니까?
예.
십일 번은 저번에 한번 했으니까 체크해보고, 체크하고 시험에 나옵니다. 집에서 하세요. 십이 번도 했나? 너 안 들었지 저번에? 너 일찍 가가지고 한 번 더 해줄게.
저요?
십일 번이요?
십이 번, 십일 번도 시험에 냈습니다. 집에 가서 해보고. 이건 뭐 안 되어도 질문하시고. 십이 번 한 번 더 해줄게. 어렵다. 네모 가는 게 나옵니다, 시험에.
네.
자, 이게 왜 어렵다?
나누, 나누기가,
네모 앞에 부, 부호가 뭐야? 부호가 아니고 네모 앞에 이게 곱하기 아니고 뭐로 돼 있어?
나누기.
나누기는 어떻게 하라고?
그, 네모를,
네모를 넘겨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것만 알면은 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좀 쉽게 되려면 얘를 뭘 주나? 곱하기를 줄 것이고, 좀 어렵게 되면은 나누기를 줄 것이고. 이해가 돼? 무슨 말인지?
네모 구하세요. 그러면은 바로 네모를 못 가요. 그래서 나누기 네모로 넘어가면 뭐가 되나? 곱하기 네모가 되겠죠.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팔 비 제곱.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 남은 거 a 제곱 b 곱하기 육. 맞나?
네.
그러면 이제 네모는 하려면 누구 없애야 되나? 요거 넘겨야 되겠지.
네.
예, 넘어가면 뭐 돼? 곱하기는 나누기 돼.
나누기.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됩니다. 마이너스가 있네. 마이너스 삼. 이항한 거 아닙니다.
네.
그걸 또 뭐 이항한 것처럼 플러스 바꾸면 안 돼요. 이항이 아니고 뭐야? 이 통, 이건 하나의, 요게 하나의 항이잖아. 맞아, 맞아.
네.
이 항은 통째로 넘어가, 이 항.
네.
요건 나누고, 양배는 뭐야? 이걸로 나눈 거야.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돼요, 안 돼요? 되겠죠?
네.
계산은 또 집에서 하시고. 다음 십사 번 시험에 나왔습니다. 다항식 계산하는 거 기억나요? 어제 저번 시간에 했지? 분수 있는 거 해보시고. 다음. 다음에 십칠 번. 가로 안에 네모가 있는 것도 해보죠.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학교 시험 정도에 나올 수 있는 거는 다 풀 줄 알면 돼요. 이거는 처음 해보죠.
네.
<clears throat> 이런 문제가 중학교 일 학년 뭐야? 심화 문제에 나와 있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일 학년 심화 문제는 이 학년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오 에이 십칠 번 오 에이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에 더하기 B, 어 뭐야, 빼기 가로하고 네모, 그 다음 마이너스 이 비 가로 닫고 중괄호 닫고, 이거 계산한 게 얼마라고? 십삼 에이 플러스 사 비다. 그때 네모는 얼마일까요? 자, 이거 중괄호 소괄호 있는 거 계산하는 거 기억납니까?
네.
가로 안에서부터 풀면 돼, 안 돼? 첫 번째 그렇게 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 뭐 있었어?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해보자. 한 방. 이건 한 방에 하는 게 좋아. 여기 다 해도 되는데. 자, A부터 다 여기는 몇 A? 맞아, 맞아.
네.
B도 있네. 몇 B? 그럼 네모도 있겠지, 네모도. 알겠어?
네.
A부터 하자. A. 가로 바깥에 오 에이 있어, 없어? 어, 너무 잡혔다, 가로. 오, 끝났지?
네.
그 다음에 여기 A 있어, 없어? 마이너스 몇 개?
두 개.
플러스 삼이지.
네.
이거 끝났어. 그 다음에 여기 A 끝났네. 맞아, 맞아.
네.
어.
그 다음에 B, B는 바깥에 있는 놈 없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한 개 있네.
마이너스.
그지? 끝났고. 마이너스 한 개. 소괄호 앞에 두 개.
세 개.
중괄호 앞에 세 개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
끝. 그 다음 마지막에 뭐 남았어 이제?
밖에 있는
네모. 네모 안 했잖아. 네모 앞에 마이너스 몇 개? 한 개.
하나
또 두 개. 그럼 뭐 되나?
플러스
이렇게 하면 됩니다. 했더니 얼마야?
십 점 이, 십 점
알겠습니까?
구,
아니 가로 쫙 풀어서 해도 돼요. 귀찮으면 이렇게 하면 돼. 그럼 몇 에이야? 팔 에이. 맞아.
네.
얘는 마이너스 삼 비지. 더하기 네모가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네모는 팔 에이 빼면 돼, 안 돼?
네.
네.
얼마 남아?
오
오 에이. 그 다음에 이항하면 플러스 아, 플러스 삼 비니까 얼마? 끝. 자. 안 어렵죠?
네.
아니면 왼쪽부터 계산하면 되고. 다음 뭐 잘못했다. 고쳐. 십구 번. 이것도 시험하면 돼. 아, 잘못했다 그것도 냈을 거야. 아마 십구 번. 맨날 잘못해. 왜 잘못하냐고. 그죠? 제대로 하면 됩니다. 어떤 다항식을 이거로 난, 그럼 어떤 다항식 네모로 할까? 아, 가로, 가로. 어떤 다항식을 마이 나누기 얼마? 가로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와이로 이걸 계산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뭘 잘못했다? 어떤 다항식 얘를 어떻게 했다? 곱했다, 곱했다. 곱했더니 뭐가 되었다? 다항식이 되었네. 아, 다항식이니까 어렵습니다. 다항식은 쉬운 문제. 다항식은 어려운 문제. x 네제곱 y의 제곱 플러스, 어이구야, 또 분수까지 나오네. 삼분의 오 x제곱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와, 씨, 복잡하다, 그죠?
이거 어떻게 생겼지?
됐나?
네.
아이고야, 뭐 구하라 그랬어? 다르게 계산하네. 와, 씨. 그럼 여러분 눈치 빠른 애들은 뭐야? 이거를 뭐 나눠야 되는데 곱했으니까 이거를 요거를 몇 번 나누면 답이겠어?
두 번.
얘를 두 번 나누는 게 답이야. 맞아, 맞아.
네.
무슨 말이야? 상상하면 이거 곱하기가 넘어오면 뭐 돼?
나눠.
나누기
거기에다가 또 나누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 이거에 이거 몇 번 나누면 돼.
두 번.
네, 그걸 빨리 답만 구하라면 빨리 계산하면 돼. 어떤 식으로 구하란 말이 없으니까. 알겠나?
네.
두 번 나눈다는 것은 제곱을 나누라 이 말이지.
네.
근데 얘는 뭐야? 다항식이잖아.
네.
그러면 가로 쳐야 돼, 안 쳐야 돼?
네.
그래서 답은 뭐야? 답. 가로 안 치면은 망. 그냥 그 뭐야 뭐야 나누기 이러면은 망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요거들만 계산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네.
이 다항식 전체를 나눠. 답은 x 네제곱 y 제곱. 아, 귀찮다. 문제를 너무 어마무시하게 내놔. 그죠?
네.
자, 이거 두 번 제곱이지, 제곱. 제곱을 나누면 돼, 안 돼?
돼요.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구 분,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하면은 말이 없어, 왜?
네. 아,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 됐나? 자, 또 이 숫자 분수야.
네. 잠시만.
곱하기 뭐 하면 돼? 나누기 구분의 일 곱하기 구.
역수.
구.
없네? 그럼 구하고 그 다음에 x 네제곱 나누기 x제곱 하면 맞아.
네.
x제곱 y제곱 나누기 y제곱 없어지지?
네.
끝! 이렇게. 다음 구 곱하면은 삼 약분 되고 삼, 오
구, 삼십오.
x제곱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져요.
y 세제곱에 y제곱 나누면은
오.
신기하게 돼. 빼기 이, 구, 열팔. x제곱 y 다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져요.
요렇게 돼. 답이 희한하게. 문제를 식을 제대로 썼나? 제대로 썼네. 맞네. 됐습니까? 우리는 천재니까. 맞아 안 맞아?
네.
하하. 나눠야 될 걸 곱했대. 답이 이거래. 그 원래 답은 아 요거야 되고 몇 번 더 나누면 돼?
두 번.
우리 천재니까 이렇게 하면 돼. 어떤 식 구하란 말이 없잖아. 어떤 식 구하라면 뭐야? 해야 되겠지, 그죠? 요거에다가 요거 나누어서 어떤 식 구하고 또 나누어서 답을 구하면 되는데 어떤 식 구하란 말이 없으니까 쭉 한 방에 했다. 됐습니까?
네.
다음 이십일 번 별표쳐. 이게 예전에는 학교 시험 엄청 많이 나왔어요. 서술형에도 많이 나옵니다. 서술형. 자, 선생님은 이번 시험에는 내지는 않았지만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언젠가는 또 낼 수 있으니까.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학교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문제입니다. 이십일 번. 자, 어떤 이런 직사각형이 있는데, 직사각형. 요렇게 안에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각각의 길이가 얘는 높이가, 아, 세로가 이비고 얘도 이비고 좀 귀찮아요. 어려운 게 아니고 귀찮아요. 얘가 B고 얘가 삼이 돼. 이렇게 되게 점을 찍어가지고 세 점, 두 점을 찍어서 쫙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에이비를 사용해서 나타내세요. 우리의 작전은 뭐야? 저거 밑변과 높이를 알 수 있는 놈이야, 모르는 놈이야?
다음.
모르는 놈이잖아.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삼.
직사각형 넓이에서 뭐 빼야 돼?
네.
일 번 넓이 빼고 또 이 번 넓이도 빼고 이 전체에서 이 세 개 빼면 되잖아.
이 번
맞아, 맞아.
네.
또 삼 번 넓이도 빼고.
삼 번.
요런 거는 실수하면 안 돼. 실수하면 틀립니다.
그래서 일 번 구하고 이 번 구하고 삼 번 구하고. 아니면 일, 이, 삼 번을 합해서 한 방에 빼도 돼, 안 돼?
네.
예, 그래도 돼요. 일일이 빼기 하기 귀찮으면 일, 이, 삼을 구해서 싹 더해서 한 방에 빼도 돼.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뭐 알아야 되나? 이 삼각형의 넓이를 알려면 누구 알아야 돼? 첫째, 요거 알아야 되겠지. 높이.
네.
네.
또 밑변 요거 알아야 되겠지.
네.
네.
이걸 알아야 넓이를 구하죠. 그러면 잘 봐라. 이 전체가 얼마야?
존재가
이 비잖아.
네.
여기까지가 B니까 남은 거는. 맞죠? 이렇게.
네.
얘가 가로가 얼마야? 삼 에이잖아.
네.
이 비 빼면 남은 거야. 삼 에이 빼기 이 비. 요거만 하면 끝입니다. 됐나?
네.
그러면 일 번 삼각형에서 뭘 조심해야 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이분의 일 빼먹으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네.
그래서 일 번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누굽니까? 요거 아까 이거 다항식 삼 에이 마이너스 이 비 곱하기 높이 B. 아우 귀찮아. 아우 아우 귀찮아. 분수도 나오고 난리가 났네. 이거 한 방에 안 되면은 아니면 요거 요거 먼저 곱해도 돼, 안 돼?
네.
이렇게 해도 돼요, 안 돼요?
A.
그러면 요거 곱하면 얼마? 숫자는 이분의 어 귀찮아. 에이비 맞죠?
네.
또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되지.
네.
마이너스 일 되고 비제곱 맞아. 이렇게 일 번. 아우 일 번이 귀찮네. 자, 또 이 번. 아, 이 번은 쉽다, 그죠? 어, 뭐야? 아, 이 비. 어, 맞네. 그림이 좀 이상하죠. 얼마입니까, 얘는? 약분되고 이 비제곱 맞나?
네.
삼 번은? 귀찮아서 이거 그래, 귀찮아서. 일 번도 맞아야 되고 이 번도 맞아야 되고 삼 번도 맞아야 되고 또 이거에서 뺀 것도 맞아야 돼. 네 개를 맞아야 돼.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이 문제를 좋아하는 거야. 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삼 에이 곱하기 높이 얼마? B. 어, 또 분수 나오네. 이분의 삼 에이비 맞아 맞아. 됐나? 우리는 더할까 그냥 한 방에 세 번 빼려면 귀찮아 안 귀찮아?
괜찮아요.
싹 더하자. 동량 있어 없어? 맞아 맞아.
인 있어요.
네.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분의 육, 삼 에이비네. 더하면 그죠?
네.
이 비제곱 빼기 비제곱 하면 됐지. 아, 이거 더해서 빼는 게 낫겠네요. 맞습니까?
네.
그러면 답은 뭐예요? 답은 직사각형은 밑변이, 아, 가로가 뭐야? 삼 에이, 세로가 얼마? 이 비 곱하면 넓이는 육, 육 에이비 직사각형 넓이.
U A
이거 빼기, 자, 몇 개 빼야 돼? 항이 몇 개야?
두 개.
가로 쳐야 돼.
네.
가로 안 쳐서 틀리면 눈물 나잖아. 맞아, 맞아.
네.
이거 몽땅 빼야 되니까. 그래서 가로 풀면은 육 에이비 동당 계산돼. 삼 에이비. 와, 시간이 많이 어렵진 않은데 뭐가 많이 걸려? 시간이?
많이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이거 서술형을 내는 거 좋아. 딱 채점하기도 좋잖아. 맞아, 맞아. 일 번 맞나? 이 번 맞나? 이거 맞으면 일 점, 일 점, 일 점. 더한 거 맞으면 일 점. 그 다음에 이 계산 맞아서 맞으면 일 점. 그래서 몇 점짜리? 아니면 한 개 이 점씩. 그래서 팔 점 줘요, 팔 점.
네.
아, 십 점이네, 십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마지막 계산. 이렇게. 그게 채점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이 문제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 이십이 번 별표. 이거 모, 모 교과서에 나온 문제입니다. 여러분 교과서가 바뀌는데 모르겠지만 학교 시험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교과서가 바뀌면 좀 달라지긴 하는데 어, 학교 시험 문제 많이 출제가 된 그런 문제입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니고 거기 뭐 별표 세 개인데 어렵지는 않은데 많이 시험에 나왔다. 그래서 선생님도 시험에 냈다 이 말입니다. 시험 냈습니다.
네.
봅시다. 이십이 번. 자, 이 직육면체가 어, 그림을 두고 그리고 어, 귀찮아. 조그만 게 위에 하나 있어 없어?
있어요.
있고 큰 게 아, 이렇게 붙어 있네. 어, 이거 이렇게 연장하면 되겠네. 큰 게 또 이렇게 있죠. 뭐 그림 좀 이상해도 이해하세요. 됐습니까? 요렇게 큰 직육면체 위에 조그만 밑면은 아 다르네. 요런 직육면체 두 개를 겹쳐놨어요. 포개놨어요. 그랬을 때 요 길이는 요게 삼이었어요. 얘는 A, 얘는 이 에이. 아, 반이네. 그죠? 그림이 조금 안 맞네. 요것도 삼. 어차피 삼이면 다 똑같잖아, 그지? 삼을 안 줘도 삼인 거 알겠죠? 뭐 높이가 없잖아. 높이가. 요런 직육면체가 있는데 문제 봅시다. 저 했고 이, 어, 뭐야? 아, 이 큰 직육면체 부피가 요거의 부피를, 아, 이거는 별로 안 어려운데. 큰 직육면체 부피가 육 에이 제곱 얼마? 요거고, 작은 직육면체 부피가 얼마? 뭐야? 똑같아. 이거래. 그렇다고 할 이 두 직육면체 높이 합을 구하라. 이 두 직 높이 합은 뭐야? 이거 높이 구하고 얘도 구하라 이 말이지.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면 요 높이를 X라 할까? 요 높이를 Y라 할까? 두 개 구해서 뭐 하면 돼? 더하면 돼, 안 돼?
네.
자, 직육면체 부피는 어떻게 되죠? 자, 큰 거부터 하자, 큰 거부터. 가로 곱하기 뭐야? 세로. 밑넓이, 직사각형, 넓이 곱하기 높이. 맞아, 안 맞아?
네.
그래서 이 에이 곱하기 삼 곱하기 높이 얼마라 그랬어? X라 그랬죠, 그지? X 얘가 부피인데 얘가 뭐야? 다항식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비입니다. 이 말이잖아. 그럼 얘를 계산을 먼저 하자. 얼마야? 이, 삼은 육 에이 맞아.
네.
그러면 X 구하려면 넘기면 나누기 돼, 안 돼?
네.
근데 다항식이니까 뭐가 돼야 돼? 가로 치야 되겠지. 가로 안 치는 순간 망합니다.
네.
알겠어?
네.
요, 요거 전체를 갖다 육 에이로 나눠. 그래서 육 에이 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비 나누기 육 에이다. 그러면은 첫 번째 나누면은 A 남고, 두 번째 나누면은 이 남고 A 없어지고 이 분의 이, A 플러스 이 분의 이, X는 A 플러스 이. 자, 두 번째 부피가 뭐라 그랬어? 이거잖아. 그러면 밑변 가로 세로 얼마야?
삼 회.
삼 에이지. 삼 에이 곱하기 높이 얼마? Y 한 개 부피인데 그 부피가 얼마라고? 요겁니다. 맞아, 맞아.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삼 에이로 나누면 돼, 안 돼?
네.
가로 치야 되겠지. 다항식을 다항식 나눌 때 가로 치야 돼. 전체를 나누. 나누기 삼. 그러면 나누면 이 맞아. A 제곱 나누기 A 하면 A. 마이너스 되고 삼 없어지고 A 없어지고 B. 두 번 계산했죠. 두 번. 그래서 이거 시험이 됩니다. 그래서 높이는 얼마야? X가 이만큼, 큰 놈의 높이가 이만큼, 작은 놈의 높이가 얼마? 이만큼. 둘이 합하면 돼, 안 돼?
돼요.
네.
그래서 합하면 삼 에이.
네.
안 어렵지?
네.
시험에 나올만 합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사십오에 삼. 이것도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것도 시험에 나왔다. 이거 일 학년 때도 했어, 안 했어?
어,
빼야 할 걸 잘못해서 대했다. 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근데 단지 얘는 몇 차가 있어?
이 차.
이 차. 여러분은 일 학년 때는 일 차, 이 학년은 이 차. 그죠? 근데 이제는 암산도 할 수 있겠다. 삼 번.
어떤 식에서 뭐 한다 그랬어? 통째로 빼야 돼.
네.
다항식이 통째로 빼야 돼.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걸 빼야 되는데 빼서 답을 구해야 돼. 잘못했어. 뭐 했다? 얘를 통째로 어떻게 했다? 더했다. 더했다. 이미 조금 전에 했어 안 했어?
했어요.
했더니 답이 뭐 나왔다? 뭐만 구하라. 어떤 식을 구하라가 아니고 올바른 답을 구하라 그랬지.
네.
그러면 잘 봐라. 이거에다가 빼야 되는데 더했으니까 뭐야? 원래 답은 뭐겠어? 이거에다가 이거 뺀 게 네모지.
네.
거기서 또 빼야 되잖아.
네.
맞아 맞아. 몇 번 빼야 돼?
두 번.
얘 두 번 빼면 됩니다. 그럼 자, 빼기 두 배 하면 되잖아. 맞아 맞아.
네.
우리는 잘하니까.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네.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용해 어떤 식 구하고 대입해가지고 계산해야 되겠지. 맞아 맞아.
네.
네.
우리는 잘하니까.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 여기 뒤에 쓸게. 마이너스 얼마?
E E S 제곱
부호 조심해야 돼. 부호 조심해야 돼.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오.
플러스 십.
그 다음 이렇게 종류항 이 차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니까 맞아.
네.
칠, 십 더하면 십칠 엑스 맞아.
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은 얼마?
네.
플러스 십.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사 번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십칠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 배운 거 하고 시험에 잘 나오는 것들을 쭉 정리를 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음, 우와.